검찰 가족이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옛날에 지칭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분노하고 선택적으로 항소한다. 거기에 대해서 단 한마디의 저항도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잖아요. 또 기억나는 건 제가 회상시켜드리고 싶은 게 한동훈 대표가 나경원 의원과 붙었던 전당대회 때 말씀 기억나죠? 나경원 의원의 이 재판이 왜 연기되느냐는 부분에 대해서 의혹 제기가 있을 때 한동훈 대표가 거기에 대해서 민원을 받은 것처럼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사실 수사받아야 될 사안 아닌가요? 나경원 의원의 패스트트랙 재판이 왜 이리 늦어졌는가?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특검 대상 아닌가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금방 재판부의 판결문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재판부가 이게 선거를 거쳐가지고 국민들이 선택했기 때문에 재판부가 과잉해서 나설 필요가 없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사법부가 왜 존재합니까? 어떤 형량의 문제라든가 범죄의 문제를 여론조사를 해버리고 정치적으로 투표를 해버리지 스스로 부정하는 이야기들을 지금 사법부도 하고 있고요. 검찰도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적인 정의를 자기들이 마음대로 기준으로 이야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검찰 불신, 사법 불신의 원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